제71화 나이 어린 도망자에서 가장 넓은 영역의 지배자가 되었던 칭기스칸. 미국의 장군 맥아더는 인류의 역사에서 모든 전쟁 기록을 없애버리더라도 칭기스칸이 전쟁사만 남겨놓는다면 그 가운데서 모든 군사적 교재를 얻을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말하였을 정도로 전쟁의 역사에서 칭기스칸은 그 누구보다 커다란 발자취를 남겼습니다. 칭기스칸과 휘하 기마 군단의 말발굽 아래 수백 개의 나라와 도시가 잿더미가 되었고 수백만에 달하는 사람들이 목숨을 잃었으므로 당시 무슬림들이 세계의 종말을 향한 신의 채찍이라고 표현할 정도였습니다. 워싱턴 포스트는 서기 1000년부터 2000년까지 인물들 중에서 가장 중요한 인물로 칭기스칸을 꼽으면서 그 이유를 다음과 같이 설명하고 있습니다. 지나간 1000년에서 가장 거대한 사건은 몽골이라는 한 단일 종족이 전 세계에 자신의 의지를 완벽하게 발휘한 것이다. 그와 그의 후손들은 유라시아 대륙에 광대한 자유무역지대를 만들어냈고 동서양 문명의 연결을 강화했다. 이는 중세의 가트 체제라 할 수 있다. 이들은 인터넷이 발명되기 7세기 전에 전세계적 커뮤니케이션을 개척해 놓았다. 그는 사람과 기술을 이동시켜 세계를 좁게 만든 인물이다. 하지만 칭기스칸의 거대한 족적과는 대조적으로 그의 출발은 미약하였습니다. 1162년에 출생하여 13세의 어린 나이에 아버지 예수게이가 타타르족이 보낸 독이 든 음식을 먹고 사망하면서 기나긴 고난이 시작된 것입니다. 급보를 듣고 아버지가 계신 오르두로 달려갔으나 아버지는 이미 숨을 거둔 상태였습니다. 부족원들은 초원의 살벌한 환경에서 자신과 가족들의 운명을 나이 어린 소년에게 맡길 수는 없었으므로 예수게의 깃발을 내리고 새로운 보호자를 찾아 떠났고 칭기스칸 일가는 생존을 위하여 몸부림쳐야 했습니다. 칭기스칸의 할아버지 카불 칸과 아버지 예수게이 시대에 몽골족은 바이칼 호수에서 만주 인근의 킹란 산맥 사이의 드넓은 초원을 독차지하고 있었습니다. 그곳은 비옥한 초지와 비교적 온화한 날씨에 생활 필수품을 제공하는 가축들과 펠트천과 몽골 천막을 묶을 밧줄의 재료인 털, 화살촉의 재료인 뼈, 안장과 마구의 재료인 가죽 등을 쉽게 얻을 수 있는 곳이었습니다. 경쟁관계에 있는 타이드 주투족의 부족장 타로 구타이는 자신을 고비 사막 북부의 새로운 지배자로 선언하고 어린 칭기스칸을 제거하려는 목적을 가지고 추적하였고 칭기스칸은 내일을 기약할 수 없는 삶을 살아가야 했습니다. 몽골 비사에는 칭기스칸의 어머니 호엘룬에 관하여 다음과 같이 기록하고 있었습니다. 어린 테무진은 울고 있었다.
타르코타이 키릴토크가 모든 것을 빼앗았다. 동맹자들은 냉혹히 예수게이의 아들들을 저버렸다. 이 비극의 순간에 어머니 호엘룬은 씨족을 상징하는 그 빛나는 깃발을 움켜잡았다. 그리고 절규하듯 그들의 앞길을 막았다. 그러나 모든 백성들은 동맹자의 뒤를 따라 나갔다. 예수게이가 부족장이던 시절 동맹이었던 타르코타이 키릴토크는 칭기스칸에게 양면적인 감정을 갖고 있었습니다. 한편으로는 어린 칭기스칸에게 애정을 갖고 있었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그에게서 예수게이의 그림자를 발견하고 두려워하였습니다. 그는 동맹의 아들인 소년 칭기스칸의 목에 나무 형태를 씌운 채 끌고 가기도 하였습니다. 어린 칭기스칸은 수많은 죽을 고비를 넘기고 탈출하여 돌아왔고 어머니 호엘룬이 삶의 터전으로 정한 보르칸산에서 야생동물들을 사냥하면서 연명해 나갔습니다. 그러는 사이 점점 나이 어린 소년에서 장차 초원을 호령할 전사로 변화되어 갔습니다. 이때 어머니 호엘룬이 했던 말을 몽골비사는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내 아들 테무진, 그 옛날 알랑고와 어머니가 늘 말했던 5개의 화살 이야기를 잊지 말라. 하나하나면 모두 꺾이지만 그것들이 모두 모이면 꺾이지 않는다. 하나하나를 소중히 하라. 그리고 그들을 뭉치게 하라. 결국 칭기스칸은 살아남았고 1204년 몽골 제국을 출범시키고 1206년 칭기스칸이라는 호칭을 얻게 되었습니다. 칭기스칸에게는 어떤 힘이 숨어 있었던 것일까요? 칭기스칸은 넓은 수용력을 가진 지도자였습니다. 당시 몽골 평원의 인구는 항상 100만 명을 넘지 못하였다고 합니다. 하지만 정착 생활을 하는 중국의 인구는 7천에서 8천만 명을 웃돌았고 투르크 제국의 인구도 5천에서 6천만 정도의 인구가 되었다고 합니다. 당시 부족 단위 생활을 하던 몽골은 동쪽은 타타르, 서쪽은 메르키트 사이에 있었고 게레이트, 나이만, 오이라트 등 수많은 부족들과 이합집산의 생활을 하면서 동맹과 배신을 반복하여야 했습니다. 1203년의 발주나 맹약은 칭기스칸의 투쟁 과정에서 가장 의미 있는 사건이라고 합니다. 칭기스칸의 친구이면서 동시에 숙적인 자무카는 옹칸과 연합하면서 급속히 세력을 확장하는 칭기스칸을 제거하자고 충동질하였습니다. 자무카와 옹칸 모두 아내 보르테가 메르키트족에게 납치되었을 때는 칭기스칸을 도와준 동맹이기도 하였습니다. 칭기스칸은 옹칸의 변덕에 괴로워하면서도 옹칸의 힘을 빌리기 위하여 혼인동맹을 제의하였습니다. 옹칸의 손자 토스부카와 칭기스칸의 딸 코친베키와의 정략 결혼을 통한 동맹을 시도하였으나 옹칸은 자무카와 연합하여 칭기스칸을 죽이려고 마음먹었습니다.
결혼 축하 파티를 기대하면서 무리를 이끌고 오던 칭기스칸은 카라칼디지 사막 전투에서 또 한 번의 괴멸적 패배를 당합니다. 하지만 칭기스칸은 여기서 또 한 번의 위대한 태도를 보여줍니다. 자신의 부하들을 후위에 배치, 희생시켜 추격대를 막고 살아남는 것이 아니라 부하들을 사방으로 흩어 도주시키고 자신은 소수의 본대만을 이끌고 필사의 도망을 한 것입니다. 칭기스칸은 몽골이 동북쪽 끝이라고 할 수 있는 발주나 호수까지 도주하였습니다. 끝까지 주변에 남아있는 자들은 굶주리고 지친 19명의 부하들이었습니다. 그들은 기독교, 이슬람교, 불교 신자에 칭기스칸처럼 샤머니즘 숭배자까지 뒤섞인 이질적인 집단으로 출신 부족도 각각 다른 사람들이었습니다. 신분의 귀천은 생사의 기로에서 의미를 잃었고 굶주린 부하들을 앞에 놓고 칭기스칸은 건배를 제안합니다. 그들이 마신 것은 발주나 호수의 흙탕물이었고 이것이 몽골 역사의 전환점을 이룬다는 발주나의 맹약이라고 합니다. 발주나 호수에서 흙탕물을 마시며 무리에게 맹세하여 말하기를 장래에도 고생을 달게 여기며 서로 함께 할 것이다. 만일 약조를 배신한다면 나로 하여금 강의 물이 마른 것과 같게 하라. 마시기를 마치자 잔을 따르는 사람들에게 주었다. 따르는 자들도 서로 두 마음이 없을 것이라고 죽음으로써 서약하였다. 이들을 발준투라 하고 후손들에게 특권을 세습하였다. 이순신 장군이 12척의 배를 이끌고 왜군의 함대에 맞서서 명량 앞바다에 나서는 상황과 겹쳐집니다. 인류학자 잭 워더포드는 이 상황을 이렇게 묘사합니다. 친족관계, 인종, 종교를 떠나 결집한 몽골 민족의 다양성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개인적 선택과 헌신에 기초한 근대적 시민 결사체라는 것입니다. 발주나 맹약 이후 칭기스칸의 군대는 불가사의하게 부활합니다. 칭기스칸과 함께 하고 싶은 자들은 모여라. 초원 곳곳에 전령들이 달리면서 칭기스칸의 포고를 읊어내리자 칭기스칸의 통치 방식을 선망하는 부족원들이 활을 들고 대열에 합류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결국 칭기스칸은 초원지대 최대 세력을 자랑하는 게레이트 부족의 옹칸과 자무카를 격파한 다음 전체 부족원들의 지지를 얻고 테무친에서 칭기스칸으로 추대됩니다. 하지만 그는 부하들에게 칭기스칸이 아니라 테무진이라고 불러도 좋다 라고 말하는 자세를 유지합니다. 종전처럼 혈연과 지연만 따지는 기존의 지배 세력이 흉내낼 수 없는 태도였습니다.
징기스칸은 자신을 도와주었던 소르칸 시라를 비롯한 수많은 충신들을 끝까지 신뢰하였고 부하들을 의심하거나 죽이지 않았습니다. 중국의 역대 제국을 건국한 창업 황제들이 대부분 목적을 이루고 난 다음에 자신의 충신들을 제거한 사례에 비하면 칭기스칸의 경우는 매우 예외적인 경우에 해당합니다. 칭기스칸은 부하들과 아들들이 자신의 능력을 펼칠 수 있도록 변함없는 신뢰를 보냄으로써 리더로 성장시킵니다. 타이치호드족과의 전쟁에서 목에 화살을 맞고 사경을 넘은 칭기스칸에게 한 포로가 끌려옵니다. 그는 자신이 대칸을 쏘았다고 당당하게 말하며 지금 자신을 죽이면 내 피는 한 움큼의 흙을 적시지만 자신을 용사로 받아준다면 세계를 피로 적실 것이라고 말합니다. 칭기스칸은 그 말을 듣고 그를 너케르로 받아들이고 제베라는 이름을 하사합니다. 그는 훗날 만호장의 지위까지 올랐으며 금나라와 서요와의 전투에서 공을 세웠고 호라즘 원정에서 제 몫을 다했습니다. 다시 수부타이와 함께 카프카스 산맥을 넘어 남러시아에 쳐들어가 크림반도까지 진군하면서 튀르크계 킵차크족과 러시아 공국의 연합군을 격파하는 칼가강 전투를 치르고 귀환하던 도중 병사합니다. 자신을 대적하던 키릴토크가 죽자 그의 부하 두 명이 찾아옵니다. 그중 나야아는 키릴토크가 징기스칸을 떠날 때 도와준 죗값을 받겠다는 것이었고, 다른 한 명은 자신이 키릴토크를 죽였다고 상을 받으러 왔다는 것이었습니다. 징기스칸은 나야아를 칭찬하며 네케르로 삼았으나 주군을 배신한 부하는 죽였습니다. 적장의 아이를 임신한 아내인 보르테를 포용하고 적장의 아들인 큰아들에게 주치라는 이름을 붙이고 차별 없이 양육한 징기스칸과 인조반정과 병자호란 이후 청나라에 끌려갔다 돌아온 수많은 여인들을 환악녀로 낙인 찍었던 유학자들과는 다른 관점으로 세상을 보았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징기스칸의 핵심 부하들은 젤메와 보우르초를 제외하고는 대부분 적으로 만났으나 포용으로 자신의 편으로 삼은 인재들이었습니다. 징기스칸의 가족사는 어머니는 납치되어 왔고 아내는 적장의 아이를 낳았으며 며느리는 적의 딸을 얻었고 자신은 샤먼을 섬겼으나 며느리는 네스토리우스파 기독교인이었습니다. 문맹이며 샤머니즘을 믿었던 징기스칸은 호라즘 점령 후에는 이슬람 경전의 설교를 경청하였으며 도교의 장춘진인을 사마르칸트로 초청하여 도교의 교리를 들었고 거란족 출신의 금나라 관리인 야율 초제로부터 유교적 이념과 행정을 이해하였습니다.
칭기스칸에게는 형이상학보다는 형이하학에 관심이 있었습니다. 칭기스칸은 전쟁터에서 개인적 약탈을 엄격하게 금지하였습니다. 기존에는 맨 앞에서 싸우는 사람이 아니면 간접적으로 전투를 돕거나 후속 부대에 속한 자는 전리품을 차지하지 못하였습니다. 그러다 보니 전투원들이 약탈에 몰두하다 기습을 당하는 경우가 종종 있었습니다. 엄격한 금지와 재분배를 통하여 불공정을 해소하고 후방에서 간접적으로 조력한 사람들에게도 자신이 맡은 임무를 수행한 만큼 보상이 돌아온다는 확신을 주었습니다. 또한 군대의 주력인 천호장을 능력을 기준으로 리더를 뽑았습니다. 노예나 포로들에게도 무한한 가능성과 기회가 주어졌습니다. 자신의 능력만 입증하면 신분 상승의 기회가 존재한다는 것 자체가 엄청난 힘을 발휘하였습니다. 당연히 기존 기득권을 가진 몽골 귀족들이 반발이 있었지만 몽골 제국이 확장되면서 출세의 기회는 점점 증가되었습니다. 전격전을 수행하였던 히틀러의 군대가 일일 평균 6에서 8km, 최대 32km를 진군하였지만 당시의 몽골군의 일일 평균 속도는 11에서 12km였고 최대 200km였다고 합니다. 이를 위하여 모든 몽골 병사는 지구력이 좋은 몽골말 2마리 이상을 필수로 갖고 전장에 나갔습니다. 칭기스칸은 공감하는 리더십을 강조하였습니다. 예순 베이는 참 훌륭한 용사다. 아무리 오래 싸워도 지치지 않고 피로를 모른다. 그래서 그는 모든 병사들이 자기와 같은 줄 알고 성을 낸다. 그런 사람은 지도자가 될 수 없다. 군대를 통솔하려면 병사들과 똑같이 갈증을 느끼고 허기를 느끼며 피곤해야 한다. 고 말했습니다. 칭기스칸은 어린 시절 아버지를 잃고 야생쥐와 물고기로 연명하면서 가장 밑바닥에서 혹독한 삶을 통하여 자신을 단련하면서 위기를 기회로 바꾸는 방법을 아는 지도자가 된 것입니다.